음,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유형만렙 어, 유형점검 에이비에서 백오 번, 이십이 페이지 백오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항식을 나눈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다. 음, 풀어볼게요. 자, 에프엑스를, 음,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눠서 몫은 얼마인지 몰라. 몫이 있고 잘 안 보이네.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래요. 그런데 이 에프엑스의 제곱을, 요거 제곱을 먼저 그러면 알아봐야 된단 말이에요. 요 제곱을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알엑스래요. 그럼 요걸 제곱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이걸 도대체 어떻게 제곱해야 돼? 한번 해보면 알아. <laughs> 해볼게요. x제곱 플러스 일에 큐엑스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적을게요. 그럼 앞에 있는 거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큐엑스의 제곱 이렇게 적을게. 그 다음에 더하기 이의 x제곱 플러스 일 큐엑스의 x 플러스 일 더하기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걸 뭘로 나눈다고 했냐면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대. 그럼 x제곱 플러스 일로 이제 묶어봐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지금 뭐가 나왔냐면 큐엑스의 제곱, 여기서 남은 거는 이의 큐엑스의 x 플러스 일이 남았죠. 그리고 여기 남았는데 요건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네. 근데 여기도 뭘로 나눠줘야 되냐면 우리 나머지라는 건 그 나눈 식보다 차수가 낮아야 되잖아요. x제곱 이 차로 나눴기 때문에 여기 이 차 그대로 두면 안 돼. 얘도 나눠줘야 된단 말이야. x제곱 플러스 일이 여기 있어. 이것도 안으로 집어 넣어주는 거야. 그럼 x제곱 플러스 일에 q제곱 x 더하기 이큐엑스에 x 플러스 일에 요거 하나 그대로 들어오고 남은 게 이엑스죠. 요게 바로 알엑스인 거예요. 구하라는 게 뭐야? 알삼이지. 그러면 이, 삼은 육 이렇게 되겠죠. 백오 번에 육. 다음 백육 번 볼게요. 다음 백육 번 보면 저 백오 번 문제 살짝 어려울 수도 있겠어. 왜냐면 제곱을 해봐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사실 잘 못할 수도 있을까 봐. 근데 해보면 금방 하게 돼. 다음 백육 번 볼게요. 당시 에프엑스를 요걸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줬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에프엑스는 삼 엑스 플러스 구에 몫이 큐엑스 나머지가 알이야. 그런데 이걸 x 플러스 삼으로 나눠야 된다는 걸 이렇게 x 플러스 삼으로 나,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앞에 삼이 나오겠지. 이때 몫은 뭐야? 그러면 삼 큐엑스, 나머지는 그대로 r. 끝. 백육 번은 뭐 보기가 없이 그냥 이대로 적으면 되나 봐. 몫은 삼 큐엑스고 나머지는 r이야. 다음 백칠 번.
다항식 이걸 조립제법을 했대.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먼저 어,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 이렇게 적어야 돼요. 삼 차의 계수 일. 다음 이 차의 계수 없죠. 영. 일 차의 계수 마이너스 삼, 상수항 A 이렇게 됐어. 잘 안 보이냐. 그랬는데 이게 <clears throat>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다고 했으니까 이게 영 되는 값 일 집어넣어주면 되죠. <clears throat> 세로 쪽으로는 계속해서 더하고 대각선으로 곱하는 거지. 그럼 일 곱하면 일, 더하면 일, 곱하면 일, 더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그럼 a 마이너스 이가 됐네요. 요렇게 했대. 어, 요렇게 되는데 요 과정 중 옳지 않은 걸 찾으래요. 자, 보자. b는 일 맞네. b는 일, 다음에 c는 영, d는 일, e는 마이너스 이. 여기 a는 a 그대로네. 요게 마이너스 일이래. 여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왔네. 그럼 a는 넘어가서 얼마가 되겠어? 일이 되겠네. 다, 다 구해보자. 어, 다 됐네. 다 됐어. b는 a는 일, 이거 틀렸고, b는 일 맞고, c 영 맞고, d 일 맞고, e 마이너스 이 맞고. 답 일 번만 틀렸네요. 백칠 번에 이, 일 번, 백칠 번에 백팔 번. 다음 그림과 같은 사각 기둥의 겉넓이를 전개하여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그랬어. 사각 기둥이 나왔어. 근데 이 사각 기둥이 나왔는데 여기 보니까 지금 여기가 수직이잖아. 이건 한마디로 여기 높이를 지금 알려주는 거나 다름없단 말이에요. 여기. 요 높이가 사고 요거 뭐예요? 여기가 수직이니까 요 두 개 평행하잖아. 요 사각형이 뭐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사다리꼴. 사다리꼴. 겉넓이를 구하라고 했어. 근데 이것도 지금 사각 기둥이지만 면이 다 해서 몇 개 있어요? 여섯 개 있죠. 그럼 이 사다리꼴 모양이 아래 위로 윗면 아래면 두 개 있고, 그다음에 여기 요 넓이, 여기 넓이 직사각형 하나 있고, 여기도 이 어, 이거 직 평행사변형, 이거 평행사변형 여기 하나 있고, 그다음에 여기 아, 앞면, 윗, 어, 뒷면 이렇게 있잖아. 한번 면을 나눠 볼게요. 면을 나누면 지금 윗면하고 아랫면은 사다리꼴이죠. 그 다음에 옆면, 오른쪽 면 여기 직사각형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왼쪽 면, 왼쪽 면 보니까 이거 왼쪽 면 근데 이거 사, 마치 평행사변형처럼 생겼는데 이거 사실은 직사각형이죠. 여기 여기 각도 구십 도인데, 그치? 음.
요거 요거 뭐라고 설명해 줘야 되지? 요거 요거 직사각형이야. 여기 구십 도, 구십 도야. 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이 아랫면에 대해서 지금 이대로 여기 수직으로 세워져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수직으로 서 있잖아요. 수직으로 서 있기 때문에 여기 기둥이라고 했으니까 수직으로 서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면과 이 면이 수직이란 말이에요. 여기 요 면이 수직이야. 그래서 이 선도 결국은 이 아래에 있는 요 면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요 아래에 있는 면, 요 제일 아래에 있는 면과 여기에 서 있는 얘는 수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 여기 여기 수직이에요. 됐나요? 그러면 왼쪽 면도 직사각형인 거 알았어요. 그 다음에 제일 앞면. 앞면도 뭐죠? 앞면도 직사각형이네. 그 다음에 여기 뒷면도 뭐예요? 뒷면도 직사각형이에요. 여기 윗면, 아랫면은 같은 사다리꼴이고 나머지는 이제 각각의 직사각형인 거예요. 요거 계산해주면 돼요. 겉넓이를. 먼저 사다리꼴 볼게요. 사다리꼴 어떻게 구해? 윗면, 아, 윗면, 아랫면 더해서 높이 곱하고 이로 나누죠. 그럼 이 사다리꼴의 넓이 구해주면 우선 이 두 개 있어야 되지. 하나만 구해볼게. 하나만 구하면 윗면, 아랫면, 높이 나누기 이 이렇게 되죠. 그치? 그러면 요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거 나눠주면 곱하기 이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야. 요게 두 개 있을 거고, 다음 오른쪽에 있는 직사각형 보자. 오른쪽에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는 요 넓이는 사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니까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이죠. 다음에 이 왼쪽 면 볼게요. 왼쪽 면에 있는 요 사각형도 직사각형도 넓이를 구하면 가로, 세로 오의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네. 그래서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 다음 앞면 볼게요. 앞면. 이 앞에 있는 요 넓이 앞면은 어, 가로가 엑스 마이너스 일, 세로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음, 이거 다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이거 뭔가 내 생각에 <laughs> 곱셈 공식 써서 될 것 같은 느낌이 얼핏 드는데, 음, 여기 잠깐만 이거 잠깐 놔둬볼게요. 왜 놔둘 거냐면 뒷면까지 한번 해볼게요. 뒷면. 요 뒷면에 있는 요 넓이는 보니까 지금 s는 엑스 마이너스 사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야.
어디 보자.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사. 오, 되겠다. 지금 요거, 요걸 계산할 게 아니라 여기 한번 볼래요? 여기? 어차피 우리 이거 다 더해, 다 더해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 이제 요 앞에 거, 요 앞에 거 사다리꼴은 이제 두 배, 두 개였고, 요 밑에 있는 게 여기 전체가 다 되는 건데, 그러니까 요 두 배에다가 요거까지 계산해주면 되는데, 여기 있는 거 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공통으로 들어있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를 공통으로 적고, 남은 숫자를 한 번에 적어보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여기 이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오 플러스 오 없어지고 플러스 사가 남죠. 그럼 이로 빼면 x 플러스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됐단 말이야. 아, 뭔가 느낌이 딱 오지. 그치? 적어볼까요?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은 뭐였죠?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었죠. 여기 지금 딱 보니까 a가 x고 b가 이지. 두 개 곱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들어왔고 제곱해서 들어왔고 딱 맞지? 그럼 즉 이의 x 세제곱 플러스 이의 세제곱 팔이라는 거예요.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십육이야. 그럼 끝났네, 끝났어. 응? 첫 번째 거 넓이 사 엑스 마이너스 십 몇 개 있댔어요? 여기 두 개 있댔지? 여기 두 개 있댔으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 두 개니까 어떻게 해야 돼? 팔 엑스 마이너스 이십에다가 더하기 여기 앞에 계산한 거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십육 해주면 즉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요. 왜 이렇게 잘 안 보여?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 끝났죠? 다음 백구 번 볼게요. 요 값을 구하래요. 요거 요런 게 나오면 먼저 뭘 해줘야 돼? 음, 요거 매번 나올 때마다 지금 똑같이 하고 있는 거잖아. 뭘로 나누면 돼? x로 나누면 되지. 음, 너무 이게 초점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 x로 나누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영이죠. 그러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넘어가서 삼이 되겠지. 됐어. 여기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 나눠볼게요. 각자 나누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x, 음, 다시 적을게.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일이죠. 그쵸? 그럼 구해야 될 게 x, 이거하고 요거로 구하라는 거야. 이걸 구하려면 x 플러스 x분의 일을 알아야 돼. 그럼 여기서 x 플러스 x분의 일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제곱하는 수밖에 없어요. 우선. 요거 제곱하면 어떻게 되니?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사잖아. 그치? 요 제곱해주면 삼, 삼은 구 플러스 사니까 십삼. 그런데 아, 내가 지금 음, 이걸 구할 때 x, 이걸, 이걸 구할 게 아니고 미안해. 요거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만 구하면 되니까 요거 그냥 바로 제곱해주면 돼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제곱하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죠. 요게 삼이었으니까 삼, 삼은 구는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 해서 요 값은 얼마가 돼 넘어가서 십일. 그럼 십일에다가 마이너스 이제 여기만 계산하면 되겠네요. 계산해보자. 이거 어떻게 되는지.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일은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세제곱 플러스 삼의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죠. 근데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삼이었으니까 세제곱하면 이십칠 더하기 삼 곱하기 삼 하면 이십칠 더하기 구 해서 얼마인가요? 삼십육. 십일 마이너스 삼십육 해주면 마이너스 이십오. 다음 마지막 십 번 문제 볼게요. 백십 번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십인 사분원 오에이비의 내부의 둘레 길이가 이십팔인 직사각형. 자, 여기 내 그림 다시 그려볼게. 여기 이렇게 그려볼게. 여기, 여기가 십이고 여기 사분원이래요. 그럼 여기가 수직인 거지. 근데 이 길이를 A라고 놓고 이 길이를 B라고 놓을게요. 그랬더니 이 내부의 둘레의 길이가 이십팔이래. 그러면 A 플러스 B만 하면 십사라는 거네. 그때 이 넓이를 구하래요. 이 넓이는 뭐야? 즉 에이비를 구하라는 거죠. 근데 우리 뭘 알 수 있냐면 지금 이 길이 한번 보세요. 여기 반지름이 십이니까 이 길이도 십이지. 이 길이는 B고. 즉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십의 제곱인 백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요거 그냥 음, 바로 구할 수 있지. 뭐 해주면 돼? A 플러스 B를 제곱해주면 나오겠네. A 플러스 B 제곱해주면 뭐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잖아. 십사 제곱하면 얼마야? 백구십육에다가 요거 얼마야? 백. 에다가 이에이비. 그럼 이에이비가 구십육이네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A는 뭐야? 사십팔. 넓이는 사십팔. 끝났죠? 어, 여기까지 우선 할게요. 안녕.